지금 못 가면 이제 다시 못 갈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무슨 뭐 장밋빛 전망이나 경제가 너무 좋아진다거나 막 이래서 막 희망을 얘기한다기보다는 타이밍상 지금밖에 없다는 이제 그런 느낌이고요.
반도체 AI와 주구장창 올라가니까 그냥 소외된 느낌이 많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일단은 2026년에는 뭐 한국의 뭐 재정 정책이 뭐 확장 정책이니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자, 여러분 코스피 지수가 4000선, 4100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25년 한 해 주식으로 돈 좀 버셨습니까? 또 주식이 많이 올랐다고 한들 대다수의 또 많은 분들은 뭐 별로 주식으로 번 돈이 없다 이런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많이 버신 분들에 한해서 아파트로 갈아탔다 이런 분도 있습니다. 자, 26년에 대한민국 주식시장 또 미국 주식시장 이거 어떻게 될지 여러분 귀추가 주목되고 있죠. 지금 코스피가 4000선을 넘으니까 5000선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원래 집값도 폭등할 때 막 더 뛴다고 막 그러거든요.
네.
그리고 또 달리는 말에 다들 올라타니까 뭐 코스피 5000이 불가능하지도 않겠다라는 생각도 하지만 과연 26년 한 해에 코스피 5000이 가능할까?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뭐 가능하다는 쪽이죠. 아무래도 저는 이제 한국 주식 쪽에 뭐 있고 하니까 조금 더 이제 희망적으로 보는 편인데, 제 생각은 이래요.
예. 예.
한국 기업이 너무 좋고 경제가 막 좋아서 간다기보다는 지금 아니면 언제 가냐 라는 분위기입니다.
<laughs> 아, 지금 그러니까 뭔가 바람 불 때 연 날려야 된다.
네. 그렇죠. 지금 못 가면 이제 다시 못 갈 수 있다라는 네, 이제 그런 느낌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무슨 뭐 장밋빛 전망이나 경제가 너무 좋아진다거나 막 이래서 막 희망을 얘기한다기보다는 타이밍상 지금밖에 없다는 이제 그런 느낌이고요.
그렇죠. 타이밍이 왔는데 대다수의 또 개미분들은 반도체 AI와 주구장창 올라가니까 그냥 소외된 느낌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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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바람 불 때 연을 좀 날려줘야지 이렇게 연이 쫙쫙 올라가는데 못 올라타신 분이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2026년에는 사실 제가 이제 뭐 한국의 뭐 재정 정책이 뭐 확장 정책이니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2025년 1년 동안 각 나라들에서 뜯은 관세를 이제 국민들에게 환급해 준다.
예. 그럼 그 돈이 다시 주식시장으로 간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당시에 바이든 대통령이 수표 나눠줬거든요.
예. 예.
1,000달러씩 이렇게 가정마다.
예.
그거 가지고 사람들이 다 로빈후드 가가지고 주식 사고 밈 주식 사고 막 그랬는데 내년 봄에 또 더 많이 준다고 하니까 그게 네네네.
아. 예. 광풍이 불 수 있다. 아.
어떤 종목이 갈까요? 사실 요즘에 AI 관련 또 반도체 관련 여러 가지 종목들이 많이 올랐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얼마 전에 오라클이 사실 계속 그 경고음을 준다는 얘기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 사실 근데 AI가 워낙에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로 AI 몰빵 수준으로 가다 보니까 물론 이제 미국 증시 다른 종목도 올랐지만 미국도 마찬가지로 AI가 붙은 게 더 수익률이 훨씬 크거든요.
예. 예. 예.
어쩔 수 없는 노이즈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렇게 하나만 주구장창 가니까 주변에서 이제 가만 안 놔두고 이제 엔비디아 실적이 좋다.
가니까. 예. 예.
그럼 예전에는 좋구나 하고 갔는데 이제는 매출 채권이 너무 많은데 그래서 트집을 잡고 오라클도 실적이 좋아.
예. 어허?
그러면 야 좋다 이러는 게 아니라 보니까 좀 영업이익률이 좀 떨어졌는데 네, 자꾸 그렇게 해서 일단 그런 노이즈는 지속해서 있을 수밖에 없지만 사실은 지금 그렇다면 이 상태에서 AI를 싹 다 빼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
뭔가 꼬투리를 잡는다. 그럼 없다.
그럼 미국이나 한국이나 <laughs> 없는 건 매한가지거든요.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막 트럼프 대통령도 내년 11월 중간선거 이겨야 되니까 돈 풀고 다음 연준 의장은 금리 제일 많이 내리는 놈으로 시켜줄게 지금 이러고 발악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AI 키워드를 빼버린다?
돈 풀 거고.
그러면은 또 굉장히 한국이나 미국이나 볼 게 없어지기 때문에.
26년에도 AI가 간다 이거죠. 물론 지금 뭐 갈 게 없어요, 사실은.
네네.
뭐 조선주도 보니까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하고, 며칠 전에 보니까 한화오션이 막 치고 시작했다가 장 시작하고 10분 만에 그냥 꼬꾸라지더니 파란색으로 변하고, 또 얼마 전에는 고려아연이 장 시작하자마자 막 초급등을 하더니 갑자기 꼬꾸라지더니 마이너스로 가고, 이게 무슨 이런 말씀 드리면 죄송한데 대형주가 좀 무게감 있게 움직여야 이 주식시장이 쭉쭉 뭔가 이 펀더멘탈이 좀 튼튼해지는데, 무슨 잡주 움직이듯이 시가총액이 큰 회사들이 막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 뭐랄까 이 가늠을 못 하겠어요.
네네. 네. 네네. 일단은 그런 대형주들이 예전에는 뭐 무거운 게 어떻게 보면 분위기였죠.
예.
그런 대형주마저도 워낙에 외국인이 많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기관 투자자가 엄청나게 들어왔다 나갔다 한 번에 엄청나게 계속 활발하게 이렇게 되니까 이제 개인도 사실 굉장히 많은 현금을 가지고 그에 막 맞서고 이러니까 대형주도 굉장히 이제 좀 흔들리고 그렇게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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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고. 아니 그 얼마 전에 미국 주식도 보니까 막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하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 왜 그런가 했더니 우리나라 서학개미들이 돈을 좀 많이 가지고 가신 분들이 있는 거예요.
네.
그분들이 우리나라에서 주식하듯이 미국장을 그렇게 하니까 미국장도 이렇게 한다고 누가 농담처럼 그 얘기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과연 이걸 이제 26년에 어떤 종목으로 어떻게 우리가 체크를 좀 해서 우리가 좀 부자 반열에 오를까? 부자 반열에 오르지 않아도 좀 뭔가 이익을 봐야, 주식시장이라는 게 이익을 봐야 다음에 또 뭔가 투자의 여력이 있는데 이게 쏠림 현상이 너무 심해지니까 이익 못 보신 분들은 야, 25년 동안 나는 뭐 한 푼도 못 벌었어.
네네네.
제가 얼마 전에 우리나라의 모 대기업에 굉장히 높은 임원 한 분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30년 만에 주식을 돈을 벌었어요. 그래.
네네.
그래서 주식 투자한 지 30년 됐다는 거야. 얼마나 벌었어요? 그랬더니 30년 만에 본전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30년 동안 내내 마이너스였다가 25년 올해 한 해 이제 만회해서 그동안 30년 동안 마이너스 났던 걸 다 만회하고 자기는 주식에 손을 털었대.
네.
무섭대.
네.
26년이 혹시 무서운 시장이 아닐까?
항상 추천을 드리는 거는 코스피 레버리지 ETF, 코스피 이제 2배 추종하는 ETF를 일단 기본적으로 담아놔라.
예.
그러니까 현금이 100이 있으면 최소한 3, 40 정도는 지수를 추종하는 ETF로 하면 개별 종목이 어떻게 돼도 잘 안 흔들리고 그래도 시장 수익률은 따라가니까.
예. 예. 예, 담아놔라. 예. 아하.
근데 이제 레버리지는 2배니까 예를 들어 2025년에 코스피가 70% 올랐다.
예.
그러면 이제 그 ETF는 140%는 되니까 최소한 그거는 좀 담아라.
예. 예. 담아라.
일단 미국 주식도 ETF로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도 하고 한국도 또 ETF로 가능하고 또 이제 레버리지가 아닌 경우에는 뭐 IRP 계좌나 뭐 이런 걸로도 또 되니까 이제 뭐 그렇게 일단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개별주들을 조금 이렇게 담으면은 좋다라고 해서 항상 그렇게 좀 시장 수익률을 못 쫓아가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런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예. 음. 예. 음. 음.
그리고 뭐 사실은 저는 이제 AI 관련해가지고 2025년은 반도체만 주구장창 올랐다면 이제 2026년에는 AI이긴 한데 안 오른 게 이제 오르지 않을까.
예. 예. 그 뭐예요?
이제 로봇과 관련된 physical AI라고 하는데, 보통 우리가 로봇 하면은 막 뭐 휴머노이드, 뭐 관절, 뭐 액추에이터, 뭐 손가락, 뭐 이런 거 많이 이렇게 하잖아요.
아, physical AI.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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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이제 그런 것도 저는 좋지만 2025년에 또 많이 오르기도 했는데 가장 지금 주목을 못 받고 있는 곳이 배터리입니다. 휴머노이드가 되면 일반 산업용 로봇과 휴머노이드 로봇의 가장 큰 차이는 고정된 자리에서 전기 공급을 받으면서 작동하느냐, 아니면 배터리로 독립적으로 작동하느냐.
그 로봇에 관련된 배터리는 또 따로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것도 역시 뭐 LG 에너지 솔루션, 뭐 삼성 SDI 이런 이제 전기차 배터리 많이 아시는 그 기업들이 이제 로봇용도 만들죠.
예.
또 이제 하도 전기가 부족하다 하니까 전기 쪽도 당연히 이제 뭐 효성중공업 이런 것도 많이 올랐는데,
예. 전선 쪽이 많이 올라갈 것 같더니 25년 되면 별로 안 올라갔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런 전기 전력 관련 그거랑 뭐 배터리 쪽이 AI에 굉장히 직접적으로 관련이 됐지만 안 올랐기 때문에 2026년에는 이제 그쪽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좀 전에 말씀하신 LG엔솔이나 SDI 다 2차 전지주잖아요.
그렇죠. 걔네들이 사람들이 이제 안 좋게 생각하는 이유는 전기차 수요가 안 느니까.
예. 그렇지.
그래서 얼마 전에 또 LG 에너지 솔루션이 계약 취소를 당했어요. 사람들이 정말 이제 배터리는 쳐다도 안 보는 완전히 버려지고 소외돼 있거든요.
음. 음. 음.
하지만 사실은 저는 배터리 회사들이 전기차는 어차피 그렇게 희망이 없으니까 오히려 그런 로봇이라든지 또 이제 ESS라고, 하도 요즘 또 전기가 없으니까 태양광이나 막 풍력 발전소를 많이 설치를 하고 있는데 이 태양광이나 풍력은 24시간 전기가 안 돌아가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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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반드시 옆에 ESS를 같이 놓습니다. 그래서 낮에 태양광 발전을 한 걸로 배터리를 충전했다가 밤에 이제 그걸 쓰는 거죠. 배터리에서 뽑아서. 그래서 데이터 센터를 24시간 돌리는.
음.
그래서 이제 ESS가 요즘 굉장히 그 패키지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네.
ESS에 들어가는 게 또 배터리니까.
음.
그래서 뭐 휴머노이드 로봇이나 ESS 같은 또 새로운 그런 사용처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배터리는 또 2023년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예.
에코프로. 2023년에 영광을 다시 한번, 저는 그거밖에 지금 남은 게 없지 않나.
남은 게 그밖에 없다.
배터리.
아니 왜 저것도 있잖아요. 배.
조선은 이제 사실은 이제 LNG 발전소가 많이 생기면서 LNG를 많이 운송을 해야 되니까 이제 막 그랬던 건데, 사실 저는 이제 조선 같은 경우는 또 방위 산업하고 또 연관이 있잖아요.
음. 연관이 있죠. 예.
그래서 저는 한 가지 불안 요소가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날까봐,
예. 끝나지 않겠습니까?
휴전이나 종전이 되면 이제 26년에 방산 쪽이 당연히 좀 안 좋을 거기 때문에.
예. 예. 아하. 주식으로 보자면 세계 정세로 보자면 종전이 돼야 되는데 주식으로 보자면 이 방산주 쪽이나 이 조선주 쪽으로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좀 관련이 있다.
네네네. 네네. 그다음에 이제 LNG 발전 자체가 이제 굉장히 많이 미국에서는 늘고 있는데, 사실 미국 말고 다른 지역에서는 LNG 발전이 그렇게 많이 늘고 있진 않아요.
아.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약간 저는 조선주는 좀 피크 느낌이 있습니다.